여러분, 저는 Sora2를 사용해보고 이제 인스타그램 릴스를 Sora2가 대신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OpenAI의 Sora2가 드디어 공개되었는데요. 말도 안 되는 영상을 생성하는 미친 결과물을 보여주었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마치 블록버스터 영화의 한 장면처럼 보이는 영상은 물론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실 세계를 그대로 보여주는 이런 영상들이 단지 텍스트 몇 줄을 입력해서 나온 결과물이에요. 그것도 2, 3분 만에 만들어집니다. 오늘은 Sora2의 충격적인 결과물을 눈으로 확인하고 여러분도 10분 안에 영화 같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기초 사용법을 완벽하게 가이드 해드릴게요. 또 Sora2를 사용할 수 있는 초대 코드도 공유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Sora2의 가장 놀라운 점은 물리 법칙을 완벽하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고양이가 필사적으로 매달린 채로 트리플 악셀 점프를 하는 영상인데요. 선수와 고양이의 동작뿐 아니라 얼음 표면의 마찰과 얼음이 튀는 것도 너무 잘 표현해주고 있어요. 이 영상을 단 한 문장으로 만들었다는 것이 더 놀라워요. 피겨 스케이터가 머리 위에 고양이를 올린 채 트리플 악셀을 수행한다 라는 한 문장으로 이런 영상과 소리, 카메라 무빙, 장면 전환 모든 것이 완벽하게 표현되었어요. Sora2는 다중 카메라 구도를 알아서 만들어서 편집을 완벽하게 끝낸 것 같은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Wide shot, 클로즈업, tracking shot 같은 전문적인 카메라 구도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표현해줘요. 텍스트만으로 이렇게 완벽하게 편집된 것 같은 영상이 나오다니 너무 놀라워요. 셋째, 현실 문화의 완벽한 이해입니다. 이 영상은 다른 사용자분이 만든 영상인데요. 프롬프트만 넣었는데 이런 영상이 생성되었어요. 포켓몬고를 알고 있고 그걸 휴먼으로 바꾸는 것까지 해준다는 게 충격적이에요. 이 영상은 20대 한국 여성이 예쁜 카페를 방문한 인스타용 브이로그 영상이라고만 써서 만든 영상이에요.
오늘은 분위기 좋은 카페에 왔어요. 그레이트 치즈케이크도 진짜 맛있네요. 사진도 예쁘게 찍어줘야죠. 퍼펙트 따뜻한 라떼 하나 들고 나갑니다. 다음 카페 브이로그에서 만나요.
음악, 내레이션까지 완벽해요. 한국 문화와 인스타 브이로그까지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죠? 광고, 영화, 애니메이션 등 아주 전문적인 분야를 개인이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향수 광고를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바로 그 제품으로 광고를 이렇게 생성해 주었어요.
샹스, 샤넬. 당신의 순간을 향.
여러분이 판매하는 모든 것의 광고를 한 문장만으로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Sora2는 소셜미디어 기반 영상 플랫폼 형식으로 출시되었어요. 모바일 화면을 보시면 홈화면에 인스타 릴스처럼 자신의 영상을 포스트하고 좋아요, 댓글, 공유까지 하는 형식이에요. 이 영상을 보시면 좋아요도 많이 받았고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댓글을 쓰고 서로 팔로우하고 있어요.
인스타보다 여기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카메오 기능은 소셜미디어 기반 영상 플랫폼 기능과 연결된 기능이긴 한데요. 너무 강력한 기능이어서 따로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카메오 기능으로 샘 알트먼이 여러분께 인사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한국 시청자 여러분, Sora2의 놀라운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핫 짱구춤이요? 귀엽죠? <laughs>
여기에 제가 같이 출연하게도 할 수 있어요. 저 대신 강아지 사진을 올려서 만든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Come on, buddy, let's get some fresh air. Good boy, that's the spot. Hold still for a second, I'll clean you up. All right, wipe done, now into the bag, all tied up. Let's toss it and keep moving. Nice work, little guy. Ready to finish our walk? Come on, buddy, let's get
복잡한 기술은 잊으세요. 원하는 내용을 한 문장으로 입력하기만 하면 됩니다. 더 자세히, 더 체계적으로 입력하면 더 좋은 결과는 얻을 수 있긴 하지만 한 문장으로도 괜찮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럼 Sora2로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 아래에 있는 대화창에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화살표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오른쪽 아래에 세팅 버튼이 있는데 여기서 일반적인 유튜브 영상인 가로 영상으로 만들지 쇼츠 같은 세로 영상으로 만들지 사이즈를 선택해주세요. 이미지로 영상을 만들고 싶을 때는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미지를 첨부해주면 돼요. 2, 3분 정도만 기다리면 이러한 영상이 생성됩니다. 다운로드는 post를 해야만 가능해요. 이 영상을 post하면 이런 화면이 됩니다. 여기서 점 3개를 눌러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지금은 미국과 캐나다 등 일부 국가에서만 오픈이 됐어요. 그래서 미국 계정이 필요해요. 모바일 앱도 아이폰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사용하려면 초대 코드가 있어야 해요. 한 사람이 4명까지 초대할 수 있어요. 제가 고정 댓글에 제 코드를 남겨둘게요. 사용하신 분들은 꼭 본인 초대 코드를 댓글에 이어서 남겨주세요. 그래야 다른 분들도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 먼저 Sora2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세요. Sora2 사이트 링크는 더보기 설명란에 남겨둘게요. 챗GPT에 가입한 아이디로 로그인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요. Enter Invite Code 버튼을 누르세요. 여기서 초대 코드를 입력하고 Join New Sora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왼쪽 아래에 있는 내 프로필을 클릭하세요. 아래쪽에 점 3개를 눌러서 Invite Friends를 클릭하면 초대 코드가 생성돼요. 이 코드를 복사해서 댓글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럼 다른 분들도 Sora2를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계속해서 더 좋은 정보를 놓치지 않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